선생님 볼 때 이 12, 20, 30 이게 수치에 따라서 어떻게 다를까요, 면역이?
네, 많이 다를 수 있죠.
네.
그래서 임신을 원하시는 분이랑 아닌 분이랑 또 약간 기준이 좀 다를 수는 있고, 보통 뭐 한 13 뭐 요 정도의 수치는 사실 일반인에서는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지만 임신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좀 방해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콩주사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인트라리피드 주사 같은 것들로 좀 보충을 하는 편이고, 근데 막 20, 30 이렇게 좀 많이 높은 경우에는 사실 그런 부분들로 좀 부족할 수가 있어서 이뮤노글로불린이라는 또 면역 관련 어떤 주사를 좀 이렇게 놓으면서 임신 초기에 follow-up을 하게 되죠.
확실한 건 그 수치가 30 이상이면요, 진짜 적극적인 치료를 해야 돼요.
네.
면역 치료를 확실하게. 그리고 20 초반에서 중반은 도움이 꼭 필요해요. 그 다음에 12부터 20 사이는 약간 선택을 할 수 있지만 내가 고령이다 그러면 하시는 게 좋다는 거죠. 실제로 지금 또 가시는 분 중에 심장 뛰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저희도 걱정이 돼요. 그거 조절하면서. <laughs> 근데 일주일 단위로 약을 쓰면서 보는데 그래도 대개는 한 10분 쓰시면 8분까지는 잘 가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